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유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홍콩에서 운영되는 거래소에 상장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일 번 명성, 이 번 코인 이름, 삼 번 거래량, 사 번 시가총액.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상승 랠리는 홍콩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홍콩 관련된 정보의 정리와 관련된 종목 정보로 이루어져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김건영의 코인뉴스 무료정보 공유방은 유료 리딩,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유료 리딩과 금전 요구가 없는 클린한 정보 공유방, 수익나는 매집주 정보와 airdrop 정보가 가득한 무료 정보 공유방이고요. 이 김건영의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정보의 차이를 직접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요새 많은 분들이 비상장 코인, 블록딜, 기타 코인 사기, 코인과 관련된 정말 다양한 사기 사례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런 사기 같은 행위에 피해를 입은 사실이 있으시거나 아는 정보가 있으시다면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제보를 해주시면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함께 노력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제보를 해주신 사기 피해 사례 중에서는 해당 기업의 채권 가압류를 인용받아서 법적으로 보상을 받은 사례가 있는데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제보해주신 이 정보로 가압류에 성공해냈습니다. 특별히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아도 개개인이 신청할 수 있는 선례들이 많아지면서 이제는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조건들이 많아졌는데요. 여러분들이 제보를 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이 보상을 받아갈 수 있게끔 해결책을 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이전에 만들었던 매물대의 저항 라인에 저항을 받고 조정을 받고 있는 시장인데요. 이 조정이 계속해서 깊어지는 이슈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연준 관리들은 추가 금리 인상을 놓고 추가로 인상을 해야 된다, 동결해야 된다, 엇갈린 입장을 보여주면서 그동안 참고했던 데이터들의 변화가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인사들이 긍정적인 시각을 가질 때까지 시간이 많이 흘렀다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 있고요. 주요 종목 낙폭 확대, 변동성 급증, 방향은 불확실. 이 이유는 바로 부채한도 협상인데요. 현재 공화당, 민주당 모두 정치적으로 사용하는 만큼 이 부채한도 협상에 많은 변동성이 생기면서 일반 투자자들이 투자하기 굉장히 껄끄러운 장으로 만들 것은 분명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다른 홍콩은 많은 거래소들이 유월 일일에 오픈하는 이 홍콩 개인 투자자 이들의 자금을 본인의 거래소로 끌어오기 위해서 많은 거래소들이 홍콩 가상자산 거래소로 출범을 하고 있고요. 홍콩 최대 인터넷은행 제트에이뱅크 또한 개인 투자자가 암호화폐 거래를 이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 출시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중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리는 최근에 빗썸에 상장한 컨플럭스, 이 컨플럭스와 홍콩 관련 수혜 종목들의 파트너십이 엄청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반등을 한다면 홍콩 이슈 때문에 홍콩 관련 수혜 종목들이 가장 크게 반등할 거기 때문에 이 이슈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업비트에도 상장되어 있는 아이오에스티, 이오스트죠. 홍콩 메타버스 음악 플랫폼 뮤직과 파트너십을 체결했고요. 방금 보셨던 컨플럭스, 홍콩의 기관과 직접적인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홍콩 상승 내러티브를 가장 많이 수혜 입을 명단입니다. 그리고 홍콩과 직접적인 연관은 적으나 홍콩에 진출해서 홍콩 가상자산 이 시장에 자리를 잡기 위한 프로젝트인데요. 방금 보셨던 이오스트가 다섯 번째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방금 공유해드린 이십 개의 종목이 홍콩 관련해서 상승하기 가장 좋은 종목들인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중국계 코인과는 상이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콩에 대해서 거래를 진행할 때 스테이블 코인은 허용되지 않음, 즉 본토의 자산들이 직접적으로 상승 랠리를 시킬 확률이 가장 높은 만큼 앞서 보신 스무 개의 명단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그리고 가상자산 거래소에 상장시키는 종목의 기준이 시가총액이다. 거래량이 아무리 높아도 시가총액이 낮으면 홍콩에 있는 가상자산 거래소에는 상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보신 스무 개의 종목 중에서도 시가총액이 낮다면 단기적으로 상승을 시켜서 시가총액의 기준을 맞춰놓고 상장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요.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을 잘 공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확실한 정보들, 돈이 될 수 있는 정보들, 보시는 카바도 mainnet 업그레이드 이슈 솔라떼를 기억해서 이렇게 돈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은 바로바로 공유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팔십팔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 이와 같은 수익을 안정적으로 낼 수 있도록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정보와 함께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홍콩 관련된 수혜 종목의 대표적인 이 저스틴 선, 에스이씨의 기소를 받고도 트론의 가격이 특별히 문제가 없이 회복이 되고 있어서 정보를 이렇게 빠르게 공유해드리면서 트론 매수 타점도 공유해드렸습니다. 그 결과 이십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엄청 큰 수익률은 아니지만 적지만 안정적인, 그리고 정보를 통한 확실한 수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또한 매매하실 때 이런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는 노하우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천사백 명이 함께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셔서 입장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컨플럭스인데요. 국내 거래소에서는 빗썸에서밖에 매수를 할 수 없습니다. 상장된 지 며칠 되지 않아서 차트의 자료도 얼마 없는데요. 이 컨플럭스는 지금 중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 발행된 코인인 만큼 중국에서 뿌리를 내리고 중국계 코인으로 굉장히 유명했었는데, 이번에 상하이와 파트너십을 맺고 시진핑이 연임을 진행하면서 엄청난 힘을 얻게 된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테넷 또한 컨플럭스와 퀀텀과 파트너십을 맺어서 중국 시장 진출을 계속 꾀하고 있고, 차이나텔레콤과 블록체인 기반 심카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중국 전체에서 사용되는 차이나텔레콤의 블록체인 기반 심카드, 지금 홍콩 수혜를 받고 어느 정도 상승하고 난 뒤에 중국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방될 때 엄청난 상승을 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컨플럭스 지금 사백 원이란 가격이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십일 년도 당시에는 천칠백 원 라인까지 상승을 했다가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crypto winter를 맞이하면서 계속해서 하락이 진행되었고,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거래량 높은 음봉을 보여주며 매집을 진행하고 일월부터 삼월까지 천육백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지금 사백 원부터 이전 고점에서 내려온 상승에 대한 되돌림을 보더라도 팔백 원, 구백 원이면 최소 백 퍼센트 이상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신생 코인도 아니고 발행된 지 오래된 데다 중국 기관, 상하이 정부와 직접적인 파트너십을 맺고 중국 전역으로 뻗칠 수 있는 확장성을 갖고 있는 프로젝트이니만큼 홍콩 관련 수혜 종목을 사고 싶으시다면 컨플럭스 사시는 게 가장 현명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유망해졌는데요. 이 컨플럭스는 제가 공유해드리는 홍콩 수혜 명단 탑텐 중에 제일 첫 번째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본격적으로 시장이 열리기 전인 유월 일일 그 이전에 비트코인이 조정만 마감된다면 본격적인 매집에 들어갈 텐데요. 비트코인 실시간 분석과 함께 조정이 마무리되는 단계에서 함께 매집을 진행해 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컨플럭스를 포함한 수많은 홍콩 수혜 종목으로 유월달, 칠월달 다른 종목들은 힘을 쓰지 못해도 홍콩 관련된 종목만큼은 상승을 보여주는 서머랠리, 이 서머랠리를 보여줄 거니까요. 이번 기회에 저와 함께 수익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airdrop 참여를 안 하시는데요. Airdrop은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아비트럼 오천칠백오십 개 약 천백만 원까지 수령하신 분이 계시고, 해시플로우 현재가 육백십일 원인데 airdrop 가치 이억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한 번에 이억 원이라는 목돈을 시간만 투자해서 만드신 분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방법을 백 번, 이백 번 해서 백 인분, 이백 인분의 airdrop을 한 번에 받으신 분입니다. 또한 airdrop 정보를 제가 가져오는 커뮤니티에 페이스 아이디로 다 계정을 하셔서 육억 오천만 원의 금액을 한 번에 airdrop 받으신 분이 계신데요. 굳이 매매를 하지 않아도 정보만 있어도 이 암호화폐 시장은 엄청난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런 이벤트들 알고도 안 받으면 나만 바보 되는 게 당연하겠죠? 이렇게 어떠한 종목으로 큰 수익을 내지 않아도 공짜로 airdrop 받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관심 갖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airdrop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현재 아비트럼과 블러를 airdrop 받으면서 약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냈는데요. airdrop 받은 것으로 복리 수익을 내거나 이렇게 바로바로 출금하시는 무료정보 공유방 분들이 계십니다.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일억 전송해주시면 함께 진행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